자, 9개의 수 2, 2의 제곱, 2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2의 9제곱까지 9개의 수, 이것이 오른쪽 표와 같이 배열되어 있습니다. 자, 각 가로줄에서 한 개씩 임의로 선택한 세 수의 곱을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 될 확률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요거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지. 내 맘대로 뭐 할까? 뭐 이거 할까? 요거 세 개 중에 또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뭐 내 맘대로 이거 할까? 또 요거 세 개 중에 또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뭐 또 내 맘대로 뭐 이거 할까? 그럼 이제 이거 세 개를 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2의 제곱이랑 2의 4제곱이랑 2의 9제곱이랑 곱하면 2의 15제곱이 되겠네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구해진 2의 5제곱을 3으로 나누겠대. 그럼 얘를 3으로 나누려면 2를 15번 곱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거를 뭐 개똥 같은 소리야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못 풀겠죠. 그쵸? 이렇게 얘는 너무 빡세다 뭐 그런 거예요. 그럼 어떻게 풀 거냐라는 건데, 자, 어쨌든 요거 세 개 중에 하나를 뽑을 거고, 요거 세 개 중에 하나를 뽑을 거고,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를 뽑을 거예요. 그랬을 때 가장 작은 것끼리 뽑아서 곱하게 되면 만들어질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2의 12제곱이 될 거고요. 가장 큰 수끼리 곱하면은 만들어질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가 만들어지겠죠. 2의 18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이제 종류를 막 바꿔서 구하다 보면 2의 12제곱도 나올 수 있을 거고, 2의 13제곱, 2의 14제곱, 2의 15제곱, 2의 16제곱, 2의 17제곱, 2의 18제곱까지 나올 거다라는 건데, 그냥 진짜 한번 나눠봐. 자, 2의 12제곱을 3으로 나눈 나머지를 R이라 했을 때 R을 한번 나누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억나시나요? 예, 1학년 때 배우셨던 A는 BQ 플러스 R 나머지 정리입니다. 나누겠다잖아. 나머지를 구하라잖아. 그러면 A는 BQ 플러스 R 쓰는 거죠. 그래서 2의 12제곱을 3으로 나누면 뭐 몫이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뭐 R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3을 X로 치환해버려. 그럼 2는 x 빼기 1이 되겠죠. 그러면 2의 12제곱은 x-1의 12제곱이 될 거고요. 3은 x가 될 거고, 그럼 몫은 x에 대한 식이 될 거고, 나머지는 여전히 상수입니다. 1차로 나눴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서 r을 구하기 위해서는 x에다가 0을 집어넣어 버리는 거죠. 그럼 좌변은 1이 될 거고요. 우변은 r이 되면서 나머지가 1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의 12제곱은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 된다는 거지. 그럼 2의 세제곱은? 그러면 2의 세제곱을 2의 13제곱이죠. 2의 13제곱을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한다라면 뭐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 r을 구하려면 x에다가 0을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r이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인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 3으로 나눴어요. 지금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거는 이런 상황인 거지. 우리가 뭐가 있을까? 뭐 7이 있어요. 8로 합시다. 8이 있어요. 얘를 3으로 나눌 거야. 그럼 몫이 얼마냐? 2죠. 근데 계산을 잘못해서 실수한 거지. 3이라고 쓴 거야. 그럼 3, 3은 9. 나머지가 얼마야? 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죠. 근데 실제로 나누기를 정상적으로 했다라면 몫이 2고 나머지가 얼마냐면 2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더 나눠버렸다는 거지. 원래 2까지만 나눴어야 되는데 한 번 더 얼마만큼, 3만큼 더 빼버렸다는 거야. 그래서 6이 아니라 9가 된 거지. 그래서 빼기 1이 된 거죠. 그럼 이제 어떻게 수습하면 되냐면 여기다가 플러스 3을 나눈 수로 더해주면은 진짜 나머지가 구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하기 3을 하시게 되면 진짜 나머지는 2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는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2니까 안 되네. 그럼 4, 그러니까 14죠. 2의 14거듭제곱 얘를 해볼게요. 그러면 2의 14제곱, 그러면은 x-1의 14제곱. 그럼 이제 x에다가 0 넣는 건 똑같은 거고 x에다가 0 넣으시게 되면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인데 짝수 거듭 제곱이니까 r이 1이 되는 거죠. 아, 그럼 이제 대충 감이 오시죠? 얘 될 거고 얘도 짝수니까 될 거고 얘도 짝수니까 될 거다라는 거야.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중에 4개니까 7분의 4야? 답이 없네. 이러시는 건 좀 곤란한 거죠. 자, 전체 경우의 수는 어쨌든 요 3개 중에 하나를 고르고 3개 중에 하나를 고르고 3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니까 총 27가지가 만들어집니다. 그 27가지 중에서 2의 12제곱을 만들어내는 조합은 하나, 둘, 셋을 곱한 요거 한 경우밖에 없다가 됩니다. 그러면 2의 13제곱을 만들어내는 조합은 얘를 기준으로 해서 하나만 더 늘어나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던가 이렇게 곱하던가 이렇게 곱하던가 세 가지다라는 거죠. 그 다음 2의 14제곱이 만들어지려면 아니면 2의 18제곱, 얘 한 개겠죠. 그럼 같은 방법으로 하면 얘가 세 가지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2의 14제곱과 2의 16제곱 같겠네. 그 다음 뭐 가운데 구해주면 되겠다. 뭐 그런 거죠. 자, 2의 14제곱이 만들어지려면은 조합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느냐라는 건데, 이렇게 쭉 곱한 게 2의 12제곱이잖아. 그러면 거기에다가 한 칸씩 옆에 있는 거를 두 번 해주면은 2의 14제곱이 구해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주시게 되면, 그러면 하나는 안 골랐으니까 얘인 거지 뭐. 그러면 2 하나 늘어났고 2 하나 늘어났으니까 총 2가 두 개 늘어나서 2의 14제곱을 만들어내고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는 경우의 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한 칸만, 얘만 이제 두 칸을 가버린 거지. 그래서 2의 세제곱, 2의 4제곱, 2의 7제곱 얘들은 그대로고 얘만 2가 두 번. 그럼 어쨌든 총 2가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고 얘만 2가 두 번 늘어났으니까 최종적으로 2가 두 번 늘어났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 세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있을 수도 있고 이거 있을 수도 있다. 따라서 총 몇 가지가 될 거냐면 6가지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도 6가지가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이제 한다라면. 그러면 이제 2의 15제곱은 몇 가지가 될 거냐라는 건데, 얘가 몇 가지냐면 9가지고 10가지구나. 얘가 몇 가지냐면 10가지죠. 그럼 얘가 가운데가 7가지여야 총 27가지를 만들어낼 거다 인 거 확인하셔도 되겠고요. 어차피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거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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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야. 그러니까 얘는 별 관심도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제시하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들이 얘들인 거고, 그게 만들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 더하시면 14가지죠. 그래서 약분 안 되네. 27분의 14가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풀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또 이 문제 뭐 이렇게 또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 그렇지? 이 문제가 뭐 다양하게 문제를 좀 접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번엔 각각 3으로 나눠봐봐. 자, 다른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지금 이해되신 분들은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근데 지금까지 풀이가 전혀 뭐 네가 뭔 말 하는지 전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계속 보시면 되겠다는 거죠. 자, 2를 3으로 나누시면, 이걸 못 나누시는 분들이 있는데 몫이 0이고요. 나머지가 2입니다. 얘는 나머지가 2예요.
자, 2의 제곱 3이 4죠. 4. 2의 제곱은 4. 4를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입니다. 8이죠. 8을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2입니다. 얘는 16이니까 3으로 나누시면 16을 3으로 나누시면 나머지가 1. 지금 이거 하는 거야, 이거. 얘는 32니까 32를 3으로 나눠봐봐. 나머지가 2입니다. 그러면 지금 나머지가 2, 1, 2, 1, 2. 그럼 1, 2, 1, 2 뭐 이렇게 만들어지겠구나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것은 3k로 표현할 수 있을 거고요. 나머지가 1이다라는 것은 3k 플러스 1로 표현할 수 있고요. 나머지가 2다라는 것은 3k 플러스 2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3k에다가 뭐를 곱하든 상관없이 그 수는 3의 배수가 돼버립니다. 근데 이거는 뭐 3의 배수에다가 뭘 곱하더라도 그 결과는 3의 배수가 된다. 이건 뭐 상식선에서 받아들이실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3k에다가 3k 플러스 1을 그리고 3k 플러스 2를 곱하게 되면 여기서 뭐 지지고 볶고 하겠지만 어쨌든 여기서 3이 곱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수는 3의 배수가 된다. 왜? 얘가 3이 얘로 나눴을 때 얘가 뭐가 돼버리니까 몫이 돼버리니까 그렇다라는 거죠. 됐나요? 그래서 3으로 묶어낼 수 있다라면 그것은 3의 배수가 되겠다라는 거죠. 근데 얘들은 지금 3의 배수, 그러니까 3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것들이 하나도 없어. 나머지가 0인 게 하나도 없잖아. 그러니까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인 거랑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인 거, 이런 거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얘랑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인 것들만 3번 곱하면 어떻게 될까? 라는 건데, 일단 요거 두 개 곱하면 9k제곱 플러스 6k 플러스 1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3k 플러스 1을 곱할 건데, 3k를 곱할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해서 분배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은 전부 나누어 3으로 나누어 떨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1을 분배할 건데 여기에 3이 곱해져 있잖아. 여기에 3이 곱해져 있죠. 그러니까 얘들도 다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지. 그럼 결국은 1이랑 1을 곱해서 만들어지는 1. 그러니까 얘를 쫙 전개해 보시면 와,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 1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이제 요 앞에 있는 것들을 3으로 묶으면 묶인다는 거지, 이렇게. 그럼 결국 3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만큼 있고 나머지가 결국 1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들만 처음부터 곱했어도 나머지를 알 수 있었다라는 거죠. 얘를 좀 집어넣어 볼까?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인 거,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 2인 거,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또 2인 거, 뭐 이런 것들을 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세 개 중에 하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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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곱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세 개가 3으로 나눠 떨어지는 건 하나도 없다. 즉 나누어 나머지가 1인 거 또는 나머지가 2인 거 중에서 세 개를 골라서 곱해야 된다. 뭐 그런 거죠. 자, 이거 분배하시면 9k제곱 플러스 9k 플러스 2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3k 플러스 2를 곱할 건데 3k를 곱하게 되면 이미 3이 곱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죠. 3으로. 그럼 이제 2를 곱할 건데 얘들이 또 3을 곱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들 다 3으로 나눠 떨어질 거라는 거지. 그럼 결국은 얘들만 곱해서 얘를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면 얘가 이거 3개를 곱해서 만들어진 식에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얘를 막 전개를 하면 우와 할 거고 마지막에 상수가 4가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리고 이제 앞에 있는 와 이거를 3으로 묶으면 이렇게 묶여버린다고. 근데 그 와중에 이 4를 3 더하기 1로 보시게 되면 얘도 요 3 괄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묶인다는 거지. 이렇게 삐리리뿅 이렇게. 그래서 결국 나머지가 1이다 라는 건데 이것을 다 해보지 않고도 끝에 붙어있는 상수만 곱해서 얘를 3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해도 된다라는 거죠. 아, 이해가 되시나? 뭐 이렇게 풀 수도 있다라는 걸 지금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건데, 자, 이거를 이제 알고 있다라면 결국은 3개를 곱해서 1이 되는 거, 그걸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잖아. 그 다음 3개를 곱해서 4가 되는 거, 그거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잖아. 그리고 3개를 곱해서 7이 되는 거, 그걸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인데 3개를 곱해서 1이 될 수가 없어요. 그쵸? 3개를 곱해서 될 수 있는 거는 1 아니면 4 아니면 8밖에 없어요. 8. 그러니까 3개를 곱해서 1이 되는 거랑 3개를 곱해서 4가 되는 것만 찾아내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3개를 곱해서 1이 된다라는 것은 결국 1 곱하기 1 곱하기 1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1을 뽑는다는 얘기는 얘를 뽑는다는 거죠. 한 가지입니다. 여기서 1을 뽑는다는 얘기는 이거 아니면 이걸 뽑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 1을 뽑는다는 얘기는 얘를 뽑는다는 거죠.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1 곱하기 1 곱하기 1을 만들어내려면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곱해서 4가 되려면 1 곱하기 2 곱하기 2거나 2 곱하기 1 곱하기 2거나 2 곱하기 1 2 곱하기 1인 경우가 되겠죠. 자, 먼저 이 경우부터 해볼게요. 여기서 1이 나오려면 얘를 뽑아야 됩니다. 한 가지죠. 여기서 2가 나오려면 얘를 뽑아야 됩니다. 한 가지죠. 여기서 2를 뽑으려면 두 가지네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2 곱하기 1 곱하기 2. 그럼 여기서 둘 중에 하나를 뽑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두 가지입니다. 1. 여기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뽑으시면 된다라는 거죠. 두 가지입니다. 2. 여기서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뽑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총 8가지의 경우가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2 곱하기 2 곱하기 1. 그렇게 해서 4가 만들어지는 경우입니다. 요거 둘 중에 하나를 뽑으시면 되겠네. 두 가지. 여기서는 얘를 뽑아야 되겠네. 한 가지. 여기서는 얘를 뽑아야 되겠네. 한 가지. 그래서 두 가지다라는 거죠. 그러면 4가 되는 경우는 총 12가지 만들어져서 3으로 나누어 나머지가 1이 되는 경우는 14가지가 만들어진다라는 거고요. 분모가 27인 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3개 중에 하나, 3개 중에 하나, 3개 중에 하나니까 분자가 어려운 거지. 이게 14가지다라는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도 풀 수 있다라는 거. 근데 그러려면 나머지에 대한 그런 좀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고 있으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자, 문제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마무리합니다.